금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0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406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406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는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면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곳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9장 14절로 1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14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4절로 17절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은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은 12바구니에 거둠이라.
아멘.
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역사되는 곳에는 아무리 흘려보내도 마르지 않는 샘이 터지는 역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이 떡 5개로 예수님께서 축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50명씩 함께 한 무리들에게로 제자들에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떼어주셨습니다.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떼어도 떼어도 줄지 않고 도리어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퍼주어도 모자라지를 않습니다. 많이 주면 많이 생겼고 더 많이 주면 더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장정만 5,000명 되는 숫자가 충분하고 배불리 음식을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남은 조각들을 거두었는데 남은 조각이 12바구니를 채웠습니다. 주어도 주어도 모자라지 않는 역사가 복음의 역사요, 기독교의 역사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부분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삶은 평상시의 태도를 취합니다. 계산하고 불가능하면 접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역사가 어디 그렇던가요? 12바구니는 우리를 향하여 분명히 교훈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모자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항상 기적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역사입니다. 특별히 17절에 다 배불렀더라 라는 말씀에 은혜를 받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의 배를 채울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말입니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수학적이지 않고 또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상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축사하시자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내놓는 모습에 감동했던 장정 5,000명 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숨겨놓은 도시락을 꺼내놓아서 다 배불리 먹고 12바구니의 조각을 남았다 이렇게 말하고 억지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들 남지를 않습니다. 감동의 사건이었겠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도시락을 싸왔는데 그 양으로 어떻게 12바구니가 남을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성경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다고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머리로 해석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의 말씀처럼 말씀이신 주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의 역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기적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는 믿음의 문제일 뿐입니다. 믿음은 12바구니를 남게 하는 풍족함이 있으며 믿음은 모든 이들의 영혼을 채울 수 있는 배부름의 역사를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영적 전투의 군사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영적 전투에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엠 바운즈는 목사님은 그리스도의 군사의 삶의 모습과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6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군사가 어떠해야 하는지 그 모습을 잘 그려주고 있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항상 영적 전투 중에 있으면서 번성과 역경, 빛과 어두움, 그리고 승리와 패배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항상 기도로 단단히 무장해야 하며 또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 물론 이 전신갑주는 전쟁터에 입고 나가기 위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항상 우리가 기억하고 주의해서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현실의 외적인 현상들은 영적이고 내적인 것들에 의해서 결정되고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도의 길을 걷는 성도들의 삶은 더 예민한 역사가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이며 내적인 사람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이고 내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예민하고 세밀한 영감을 갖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역사를 땅에 내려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듯이 이런 역사가 이제 어느 곳에서 우리에게 허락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영적 전쟁에서도 거뜬하게 이겨낼 수 있는 승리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앞에서 우리 자신이 그렇게 불가능도 믿음으로 가능케 만드는 역사에 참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12바구니를 남겼던 오병이어의 창조의 역사에 우리의 믿음이 동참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주님의 역사를 계산하지 않게 하시며 참된 믿음으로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